재수 왔어?
너 왜 그렇게 싸가지가 없어?
언니, 나 지금 무지 바쁘거든? 해외 출장 가는 중이야. 제발 묻는 말에만 대답해. 재수 왔어? 아니, 아니 일을 하자는 거야 말자는 거야 대체? 아, 여보세요? Then I'm just gonna look around here. Could you please come and get me when he comes back to his 어요. 예. 네. 예. 제 기분보단 일이 중요하니까요. 그 소리 저한텐 배부른 소리로 들려요. 장인철 사장님! 바빠.